저건 한 몇 시간 신고 나면 땀이, 예, 예.
많이 났죠? 얘는 땀 별로 안 났죠? 이게 실리콘이 아니고 얘는 우레탄이라 그래서 약간 숨을 쉬어요.
어, 어,
그래서 땀도 덜 나고 피부 어떤 이제 실리콘 때문에 트러블이 되게 많이 생겨요.
네네.
근데 우레탄 라이너 같은 경우는 트러블도 거의 안 생깁니다.
저는 땀 많이 났어요.
많이 나죠.
예,
그거는 실리콘이에요. 저것도 되게 유명한 실리콘인데 비싼 실리콘이에요. 근데 이 그것뿐만이 아니라 실리콘 제재 자체가 땀이 많이 나고 그 피부 트러블을 많이 유발시키거든요.
네.
근데 이 우레탄 라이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많이 없어요.
알겠,
거의 없어요. 여기가 공기층이 이렇게 신으면 안 돼요.
네.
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여기서 밀착이 이렇게 돼야 됩니다.
어,
다시 한번 사장님 한번 해보십시오. 가셔서 잘 신으셔야지. 그렇죠. 어, 그 정도만. 음. 자, 손에 땀 있으신가요? 그렇죠. 자, 어차피 신는 거, 신는 거. 여기 이렇게 접힌, 요, 이렇게 있으면 신을 때 이렇게 되면 아파요.
안 되니까 지금.
예. 이렇게 놓고 신으셔야 돼요. 거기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음, 그렇죠. 손바닥으로 올리셔야 돼요. 손바닥으로. 사장님, 아니, 잠깐만. 많이 해서 연습을 해야 돼. <laughs> 그렇죠. 그렇게 올리세요. 차렷하시고 오른쪽으로, 그러니까 그대로 붙여놓고 그대로 어깨 넓이를 조금만 벌려보세요. 그렇죠. 앞에 항상 앞에 보시고 손에 힘 살짝 빼시고요. 그러니까 살짝만 이렇게 계란 잡는다 생각하시고 살짝 잡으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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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.
계란 정도. 그래서 오른쪽 왼쪽. 자, 의족 쪽으로 갈 때 쭉 많이 밀어주세요. 쭉 의족 쪽. 쭉쭉. 이쪽으로는 지금 좌측으로는 내 정상 발이니까 마음대로 가요, 사장님이. 그죠? 근데 의족 쪽으로는 이쪽에 비하면 좀 못 가요, 이렇게.
네. 아, 그래요? 그럼,
음, 음, 좀 많이 쭉쭉 밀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왼발 천천히 들었다 놨다 해주세요.
네.
들었다, 그렇죠. 앞에 보시고 손에 팔에 힘 빼시고, 그렇죠. 천천히 천천히 들었다 디뎠다. 되게 잘하세요.
이렇게 듣는 순간에는 백 퍼센트 지금 체중이 가해지는 거거든요, 의족에.
예.
그죠?
힘 들어있어요.
그쵸? 네, 지금 체중 지지 연습하시는 거니까 이 운동이 되게 좋으세요.
네.
자, 들어보세요. 그렇죠. 또 차렷 들어오시고, 그렇죠. 근데 지금까지는 차렷 해보세요.
네.
요렇게 해서 발을 들었단 말이에요. 요렇게 하는 거랑 몸이 이렇게 와서 드는 거랑 달라요, 선생님.
네. 아, 그래요.
자, 지금 또 들어보세요. 이 상태로. 자, 그렇죠. 음, 지금, 지금 그 사, 그 각도로 들어주세요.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, 발 하나 정도로, 발 하나만큼만.
조금씩요. 네.
이렇게 하나만큼만, 예. 오, 앞에 보시고, 뒷고. 자, 정정발로 한번 딛고, 버티고, 넘어가시고. 잘하고 계세요. 좋습니다. 앞에 보시고. 아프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?
예, 없어요.
아, 전혀 없어요?
예.
느낌은 어떠세요? 이 소켓 안에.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.
어, 자, 너무 잘하시네. 하여튼 힘들면 쉬셔야 됩니다.
네네.
몸살 나요. 이게 근육통 생겨요, 환부에서.
아, 그래요.
네, 그래서 환부도 아프고 그래요.
아, 그래요.
너무 무리하시면. 네. 어쨌든, 어쨌든 약간 근육통은 올 거 감안하시고 오늘은 좀 빡세게 <laughs> 좀 많이 할 겁니다.
네.
자, 아니, 첫날 치고 되게 안정적입니다, 사장님.
그래요.
어, 너무 잘하세요. 차렷 하시고. 네, 해보십시오. 자, 엉덩이 빠지면 안 되고요. 자, 중심 의족 쪽으로 더 이렇게 이쪽으로 더 오셔야 됩니다. 이렇게.
네.
자, 다시 걸어보세요.
알겠습니다.
네, 좋아요. 엉덩이 빼지 마시고. 네, 지금 보시면은 두 발을 들어보십시오. 쭉 들어보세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압축이 된 거예요. 이 라인이.
네.
잠깐만요. 자, 발을 뒤로 당겨보세요. 이렇게. 전혀 안 움직이죠.
네.
전혀.
예. 아까, 아까하고는 좀 틀린데, 아, 아까는 좀 움직였는데, 지금 안 움직인데요.
예. 그렇죠. 그렇죠. 지금은 이제 압축이 되고 있어요. 아까는 제가 압축을 안 시켰고, 자, 보세요.
네네.
예.
예.
거의 하나가 된 거예요, 정말.
어.
예, 이게 따로 놀지가 않아요. 예. 뺄 때는 슬리브만 이렇게 내려주시면 의족이 그냥 빠집니다. 이렇게. 간단하죠?
예, 네.
<laughs>